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여러분의 마음에 잊고 있던 감정의 한 조각을 되찾아드릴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42세 한국 남성이 콜롬비아 커피 연구 중 산악지역 고립마을에서 위기를 극복해가며 5명의 현지 여성들과 만나게 되는 운명적인 이야기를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콜롬비아에 간 건 그냥 최고의 원두를 찾기 위해서였어요. 그런데 그 산골 마을에서 5 여성을 만나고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죠. 박영진은 42세의 독신 남성이었다. 서울 인근에서 작은 커피숍을 운영하며 15년째 바리스타로 살아왔다. 그의 커피숍은 단골들 사이에서 맛있기로 소문났지만 영진의 마음은 항상 뭔가 부족했다. 아내도 없고 자식도 없었다. 30대 중반에 사귀던 여자친구와 결혼 얘기까지 나왔지만 서로 바쁜 일상에 파묻혀 결국 헤어졌다. 그 후로는 일에만 집중했다. 커피에 대한 열정만이 그의 전부였다. 영진은 대학교 때 스페인어를 부전공으로 공부했다. 당시엔 그냥 학점 채우려고 선택한 과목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운명 같았다. 기본적인 대화는 할 수 있었다. 2019년 봄, 영진은 큰 결심을 했다. 커피의 본고장 콜롬비아로 가서 직접 최고의 원두를 찾아오겠다는 것이었다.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3주간의 일정을 잡았다. 보고타에 도착한 영진은 현지 커피협회에서 소개받은 가이드와 함께 각지의 커피 농장을 둘러봤다. 안데스 산맥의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커피나무들은 정말 아름다웠다. 하지만 그가 찾던 특별한 무언가는 아직 만나지 못했다. 2주차가 지날 무렵 가이드가 제안했다. 더 깊은 산골에 몇몇 작은 마을이 있어요. 거기서 아주 특별한 커피를 키운다고 들었는데 가보실래요? 영진은 망설임 없이 동의했다. 우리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3일 동안 여러 마을을 직접 가보게 되었고 도착했던 몇몇 마을에서 아주 훌륭한 원두를 볼 수 있었다. 그러나 영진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뭔가 부족한 1%가 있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이 생겨났다. 혹시 다른 곳은 더 없을까요? 가이드는 마을 사람들과 한참을 이야기하다가 돌아왔다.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로는 산맥 안쪽에 몇몇 소수마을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것이다. 한번 가보시죠. 영진의 말에 가이드는 깜짝 놀라 말했다. 더 안쪽으로 가시는 건 매우 위험합니다. 자칫 사고라도 난다면? 저는 괜찮습니다. 페이를 더 드릴게요. 부탁드립니다. 가이드는 영진의 말을 듣고 마지못해 시동을 걸었다. 그들은 지프차를 타고 구불구불한 산길을 올라갔다. 길은 점점 험해졌고 마침내 포장도로도 끝났다. 그런데 산중턱쯤에서 갑자기 지프차가 멈췄다. 엔진에서 연기가 피어올랐다.
이런, 엔진이 과열됐네요. 가이드가 당황하며 말했다. 그들은 차에서 내려 상황을 살펴봤다. 냉각수가 새고 있었고 엔진 일부가 심하게 손상된 상태였다. 이 산골에서는 수리가 불가능해 보였다. 위성전화로 구조 요청을 해야겠네요. 가이드가 위성전화를 꺼냈다. 하지만 더 큰 문제가 있었다. 위성전화 배터리가 거의 다 떨어진 상태였다. 짧은 통화 한 번이 고작이었다. 가이드는 서둘러 구조 요청을 했지만 산악지역의 험한 지형 때문에 구조대가 오려면 하루 이틀로는 안 될 것이라는 답변만 돌아왔다. 통화가 끝나자 위성전화는 완전히 꺼졌다. 어떡하죠? 여기서 며칠은 버텨야 하는데. 가이드가 절망했다. 영진도 막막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다. 그들은 짐을 챙기고 걸어서 가장 가까운 마을을 찾기로 했다. 5시간을 걸어 올라가니 작은 마을이 나타났다. 전체 인구가 50명도 안 되는 산골 마을이었다. 집들은 모두 흙벽돌로 지어져 있었고 전기도 제대로 들어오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이 그들을 신기한 듯 바라봤다. 외국인을 본 지 몇 년이 지난 듯했다. 마을 이장인 돈 카를로스가 나와서 그들의 사정을 들었다. 그는 영진과 가이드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다. 우리 마을은 가난하지만 손님을 돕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돈 카를로스의 집은 작았지만 깨끗했다. 그의 아내 도냐 마리아가 간단한 저녁 식사를 준비해줬다. 콩요리와 옥수수빵, 그리고 진한 커피가 나왔다. 영진이 그 커피를 한 모금 마시는 순간 눈이 번뜩 뜨였다. 지금까지 마셔본 커피 중 가장 특별한 맛이었다. 쓴맛과 단맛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향도 깊고 풍부했다. 이 커피는 어디서 나는 건가요? 우리 마을에서 기르는 거예요. 조상 대대로 내려온 방식으로 키우죠. 영진은 흥분했다. 바로 이런 커피를 찾고 있었던 것이다. 다음 날 아침, 가이드가 영진에게 말했다. 저는 마을 분들이 조금 더 큰 아랫마을까지 데려다 주시기로 했어요. 걸어가야 해서 가는 데만 며칠이 걸릴 것 같긴 한데 거기서 구조대 연락을 더 정확히 취할 수 있을 거예요. 영진 씨도 함께 가시죠. 하지만 영진은 고개를 저었다. 저는 여기 더 있어 볼까 해요. 이 커피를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어요. 가이드는 걱정했지만 영진의 결심은 확고했다. 결국 가이드만 마을 청년 둘과 함께 떠났다. 영진은 홀로 마을에 남게 됐다. 돈 카를로스는 그를 위해 작은 방 하나를 내줬다. 구조대가 올 때까지 우리 가족처럼 지내세요.
마을 생활이 시작됐다. 영진은 매일 커피 농장을 둘러보며 재배 방법을 배웠다. 이 마을의 커피나무는 완전한 친환경 방식으로 자라고 있었다. 화학 비료나 농약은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 우리 조상들이 500년 전부터 이런 식으로 커피를 키웠어요. 돈 카를로스가 설명했다. 마을에는 젊은 여성이 5명 있었다. 루시아는 28세로 마을 학교의 유일한 선생님이었다. 발렌티나는 26세로 마을 진료소에서 간호사 일을 했다. 카밀라는 24세로 커피 농장 관리를 담당했다. 소피아는 22세로 마을의 전통 요리를 가장 잘했다. 그리고 팔로마는 20세로 모든 일을 도와주는 활발한 성격이었다. 이 다섯 여성의 공통점이 있었다. 모두 미혼이고 모두 마을을 떠나지 않고 남아있기로 한 사람들이었다. 영진은 그들과 함께 일하기 시작했다. 스페인어가 서툴렀지만 손짓 발짓으로라도 소통했다. 며칠 지나니 대화도 어느 정도 되기 시작했다. 당신은 한국에서 왔다고 했죠? 그곳은 어떤가요? 루시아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물었다. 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살아요. 저도 그랬고요. 하지만 여기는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것 같아요. 영진은 자신도 모르게 이 마을의 평화로운 분위기에 빠져들고 있었다. 낮에는 커피 농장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식사했다. 가끔 마을 광장에서 작은 축제가 열릴 때도 있었다. 기타를 치며 노래하고 함께 춤을 추는 시간이었다. 영진은 점점 이곳 생활에 익숙해졌다. 한국에서의 바쁜 일상이 멀게 느껴졌다. 매일 아침 산 정상에서 보는 일출은 그 어떤 카페라떼보다 기분을 좋게 해줬다. 특히 다섯 여성들과의 시간이 소중했다. 루시아는 영진에게 스페인어를 더 자세히 가르쳐줬다. 발렌티나는 고산지대 생활에 필요한 건강관리법을 알려줬다. 카밀라는 커피 재배의 모든 비법을 전수해줬다. 소피아는 현지 음식 만드는 법을 가르쳐줬다. 팔로마는 항상 밝은 웃음으로 분위기를 띄워줬다. 한 달이 지나자 영진의 스페인어가 눈에 띄게 늘었다. 이제는 복잡한 대화도 할 수 있었다. 영진, 당신이 온 후로 우리 마을이 더 활기차진 것 같아요. 카밀라가 말했다. 저도 이곳에서 새로운 걸 많이 배우고 있어요. 커피에 대해서도 삶에 대해서도요. 영진은 진심이었다. 이 한 달 동안 그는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기 시작했다.
그런데 차츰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루시아가 그에게 스페인어를 가르쳐줄 때마다 그녀의 따뜻한 손길이 닿으면 가슴이 두근거렸다. 발렌티나가 그의 건강을 걱정해 허브차를 끓여줄 때 그녀의 세심한 마음씨에 감동받았다. 카밀라와 함께 커피 농장을 돌아다닐 때는 그녀의 전문적인 지식에 존경심이 들었다. 소피아가 만들어주는 음식은 한국 음식보다도 따뜻하게 느껴졌다. 팔로마의 밝은 웃음소리는 그의 마음을 환하게 만들었다. 영진은 처음엔 이런 감정을 이해할 수 없었다. 머나먼 타지에서 이런 마음이 든다는 게 우스웠다. 하지만 부정할 수 없었다. 그는 이 다섯 여성 모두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었다. 두 달째가 되자 영진과 다섯 여성들 사이에 변화가 일어났다. 처음엔 그냥 고마움이었다. 낯선 땅에서 그를 가족처럼 받아준 것에 대한 감사함이었다. 하지만 점점 그 감정이 깊어졌다. 영진도 그들을 보는 눈빛이 달라졌고 여성들도 마찬가지였다. 루시아는 영진에게 스페인어를 가르쳐주면서 자꾸만 그의 곁에 가까이 다가앉았다. 그녀의 향긋한 머리카락 냄새가 영진을 어지럽게 했다. 영진, 이 단어 발음이 어려우시죠? 제 입술을 잘 보세요. 루시아가 입술 모양을 천천히 보여주면서 말했다. 영진은 그녀의 입술에 시선이 멈췄다. 발렌티나는 영진이 고산지대 생활에 적응하지 못해 두통을 호소하자 직접 머리 마사지를 해줬다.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그녀의 부드러운 손길이 영진의 머리와 목을 어루만졌다. 영진은 눈을 감고 그 느낌에 빠져들었다. 카밀라와는 더 깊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녀는 생각이 깊고 현실적인 여성이었다. 영진, 당신은 왜 결혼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저녁 커피 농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카밀라가 물었다. 글쎄요. 좋은 사람을 만나지 못했나 봐요. 한국에는 예쁜 여자가 많다고 들었는데요. 예쁜 건 중요하지 않아요. 마음이 맞는 게 더 중요하죠. 카밀라는 그의 답변에 만족스러운 듯 미소 지었다. 그 순간 영진은 카밀라의 미소가 그 어떤 여자보다 아름답다고 생각했다. 소피아는 영진을 위해 특별한 음식을 만들어줬다. 이건 우리 할머니 비법이에요. 멀리서 온 손님에게만 해주는 특별한 요리죠. 그녀가 만든 음식은 정말 맛있었다. 영진은 한국에서 먹던 어떤 음식보다 맛있다고 생각했다. 소피아, 당신은 정말 요리 천재예요. 정말요? 그럼 매일 만들어 드릴게요. 소피아의 얼굴이 빨갛게 물들었다. 팔로마는 가장 어렸지만 가장 솔직했다. 그녀는 영진과 있을 때 항상 웃었다.
영진, 당신은 우리 마을에 온 천사 같아요. 천사는 무슨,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당신이 온 후로 모든 게 좋아졌어요. 특히 우리 마음이요. 팔로마의 순진한 고백에 영진의 가슴이 뛰었다. 이런 일상이 계속되면서 영진은 자신의 마음을 정리할 수 없었다. 다섯 여성 모두가 소중했다. 누구 하나만 선택할 수 없었다. 여성들도 서로의 감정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 사이에는 갈등이 없었다. 오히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했다. 어느 날 밤, 다섯 여성이 모여서 영진에 대해 이야기했다. 우리 모두 영진을 좋아하는 게 맞죠? 루시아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다른 네 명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어떡하죠? 한 명만 선택해야 하나요? 팔로마가 걱정스럽게 말했다. 꼭 그래야 할까요? 발렌티나가 반문했다. 그럼 우리 모두가 영진과 함께하면 안 될까요? 루시아가 조심스럽게 제안했다. 다섯 여성은 서로를 바라봤다. 이상한 제안 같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자연스럽게 느껴졌다. 우리 문화에서는 그런 경우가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발렌티나가 말했다. 특히 우리 같은 상황에서는요. 카밀라가 덧붙였다. 그들은 밤새도록 이야기했다. 그리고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다. 다음 날 루시아가 영진을 찾아왔다. 영진, 당신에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뭐든지 말해보세요. 당신은 언젠가 한국으로 돌아갈 거죠? 루시아의 목소리에 슬픔이 묻어났다. 영진은 고민했다. 정말로 한국으로 돌아가야 할까? 아직 잘 모르겠어요. 루시아는 조심스럽게 그의 손을 잡았다. 우리는 당신이 여기 계속 있으면 좋겠어요. 그날 밤 영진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한국에서의 삶과 이곳에서의 삶 사이에서 고민했다. 그 다음 날 발렌티나가 그를 커피 농장으로 불렀다. 그곳에는 카밀라도 있었다. 영진, 우리가 함께 이야기하고 싶어요. 발렌티나가 말했다. 우리 마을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카밀라가 덧붙였다. 그들은 마을의 슬픈 현실을 설명했다. 젊은 남성들은 이제 없는 것과 마찬가지이며 이제 마을에는 노인들과 미혼 여성들만 남았다는 것, 이대로 가면 마을이 사라질 수도 있다는 것. 우리 5명은 이 마을을 지키기로 결심했어요.
하지만 혼자서는 한계가 있어요. 발렌티나가 말했다. 당신이 온 후로 우리 커피 농장이 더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어요. 당신의 지식과 경험이 우리에게는 보물 같아요. 카밀라가 말했다. 영진은 그들의 상황을 이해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이들을 돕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 저녁 시간, 소피아가 특별히 맛있는 저녁을 준비했다. 그녀는 영진 옆에 앉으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영진, 우리는 당신을 사랑해요. 가족으로서요. 소피아의 고백은 직접적이었다. 영진의 마음이 뛰었다. 소피아, 저희가 이상한가요? 5명이 모두 한 사람을. 영진은 고개를 저었다. 이상하지 않아요. 오히려 저도 여러분 모두를 소중하게 생각해요. 그날 밤 팔로마가 영진의 숙소를 찾아왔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다. 영진, 떠나지 말아요. 우리와 함께 여기서 새로운 시작을 해요. 팔로마는 울음을 터뜨렸다. 영진은 그녀를 다독여 주었다. 울지 마세요. 저도 여러분을 떠나고 싶지 않아요. 그 순간 영진은 깨달았다. 이미 자신의 마음은 정해져 있었다. 이곳이 바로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이었다. 며칠 후 5 여성이 함께 영진을 찾아왔다. 그들은 진지한 표정이었다. 영진, 우리가 진지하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루시아가 말했다. 그들은 마을 광장 근처의 작은 언덕에 앉았다. 별이 총총한 밤하늘이 아름다웠다. 우리는 모두 당신을 사랑해요. 루시아가 시작했다. 하지만 우리끼리 경쟁하고 싶지는 않아요. 발렌티나가 이어갔다. 우리는 자매 같은 사이예요. 서로를 아끼고 사랑해요. 카밀라가 말했다. 그래서 결정했어요. 우리 모두가 당신과 함께하고 싶어요. 소피아가 말했다. 당신도 우리 모두를 좋아한다는 걸 알아요. 팔로마가 덧붙였다. 영진은 놀랐다. 이런 제안을 받을 줄은 몰랐다. 하지만 저는 혼자인데 당신들은 5명이에요. 루시아가 대답했다. 우리는 이미 의논했어요. 우리 모두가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도 우리 모두를 아끼잖아요. 그럼 된 거예요. 이것은 그들의 문화에서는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었다. 고립된 마을에서 공동체의 생존을 위해 이런 방식의 가족을 구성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 우리는 서로 질투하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더 단단한 가족이 될 거예요. 발렌티나가 말했다. 당신은 우리 모두의 남편이 되고 우리는 서로의 자매이자 당신의 아내가 되는 거예요. 카밀라가 설명했다. 영진은 며칠간 진지하게 고민했다. 한국에서의 외로운 삶과 이곳에서의 따뜻한 공동체. 무엇이 더 의미 있는 삶일까? 결국 그는 결심했다. 이곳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기로. 3개월째 되는 날 정말로 구조대가 왔다. 헬리콥터 소리가 마을 하늘을 울렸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나와서 구조대를 맞았다. 구조대는 영진을 발견하고 안도했다. 박영진 씨 맞으시죠? 오랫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도시로 함께 가시죠. 하지만 영진은 고개를 저었다. 감사하지만 저는 여기 남을 거예요. 구조대원들이 놀랐다. 정말 괜찮으신 건가요? 여기는 편지를 받는 데만 몇 주가 걸리는데. 영진은 다섯 여성을 바라봤다. 그들의 눈에는 간절함과 사랑이 가득했다. 저는 이미 새로운 가족을 찾았어요. 여기서 새 삶을 시작할 거예요. 구조대는 더 이상 강요하지 않았다. 그들은 영진의 안전을 확인하고 떠났다. 마을 사람들이 환호했다. 영진은 정말로 그들의 가족이 되기로 한 것이다. 그날 밤 마을에서는 큰 축제가 열렸다. 영진과 다섯 여성의 결합을 축하하는 전통 의식이었다. 의식 후 루시아가 영진에게 말했다. 이제 우리는 진짜 가족이에요. 함께 이 마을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들어가요. 영진은 그들 모두를 끌어안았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기대돼요. 그 후 영진은 정말로 마을의 일원이 되었다. 그는 자신의 카페 운영 경험을 살려 마을의 커피 사업을 체계화했다. 먼저 커피 농장을 확장했다. 더 많은 커피나무를 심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관리했다. 영진의 지도 아래 커피 품질이 눈에 띄게 향상됐다. 그 다음으로는 가공시설을 만들었다. 커피 원두를 볶고 포장하는 작은 공장을 마을에 건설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참여해서 함께 만들어갔다. 카밀라는 농장 관리의 전문가가 되었다. 루시아는 품질 관리를 담당했다. 발렌티나는 위생 관리를, 소피아는 포장과 디자인을, 팔로마는 유통을 맡았다. 6개월 후 드디어 첫 제품이 완성됐다. 영진은 이 커피에 몬다냐 델 아모르, 즉 사랑의 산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그들은 차를 타고 한참을 내려가 인근 도시의 카페와 상점에 이 커피를 소개하기 시작했다.
반응은 놀라웠다. 맛은 물론이고 친환경 재배와 고지대 프리미엄까지 갖춘 완벽한 상품이었다. 판매량이 늘면서 마을의 경제 상황도 좋아졌다. 떠났던 젊은이들이 하나둘씩 돌아오기 시작했다. 그런데 어느 날 뜻밖의 연락이 왔다. 미국의 커피 원두 회사에서 수출 계약 문의를 해온 것이다. 몬타냐 델 아모르에 관심이 많습니다. 미국 전역에 유통할 수 있는 독점 계약을 의논해보고 싶습니다. 영진은 믿기지 않았다. 이제는 국제 커피 원두 사업을 하게 될 줄이야. 다섯 여성들도 기뻐했다. 루시아가 영진을 꼭 껴안으며 말했다. 당신이 와줘서 우리 마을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정말 감사해요. 발렌티나가 덧붙였다. 우리의 사랑이 이런 기적을 만들어낸 거예요. 카밀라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이제 우리는 정말 걱정 없이 살 수 있겠어요. 소피아와 팔로마도 기쁨에 겨워 춤을 췄다. 그리고 6개월 후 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다. 루시아에게 새 가족이 생긴 것이다. 영진, 우리 아기가 생겼어요. 영진은 감격에 젖었다. 아버지가 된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 곧이어 발렌티나도, 카밀라도, 소피아도, 팔로마도 차례로 소식을 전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축하해줬다. 이것은 마을의 미래를 의미하는 일이었다. 돈 카를로스가 영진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다. 자네는 우리 마을에 새 생명을 가져다준 축복이야. 영진은 산정상에 올라 마을을 내려다봤다. 작은 마을이었지만 이제는 희망이 가득했다. 커피 농장은 푸르렀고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정말 여기 온 게 잘한 선택이었구나. 그는 한국에서의 외로운 삶을 떠올렸다. 만약 그 엔진 고장이 없었다면 지금도 혼자 카페를 운영하며 외롭게 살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운명은 그를 이곳으로 이끌었다. 그리고 이곳에서 그는 진정한 사랑과 가족, 그리고 의미 있는 일을 모두 찾았다. 영진의 마을은 더 이상 고립된 산골이 아니었다. 하지만 여전히 평화롭고 따뜻한 공동체였다. 영진은 매일 아침 다섯 여성들과 함께 커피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했다. 그들의 배는 점점 불러오고 있었다. 곧 다섯 아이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우리 아이들이 한국과 콜롬비아 두 나라를 자랑스러워했으면 좋겠어요. 영진은 그들의 손을 하나씩 잡았다. 42세에 찾은 새로운 인생이었다. 이보다 더 행복할 수는 없었다. 산 너머로 해가 지고 있었다. 커피 농장에서는 달콤한 원두 향이 바람에 실려왔다. 이곳이 바로 그의 집이었다. 그리고 이들이 바로 그의 가족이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